반갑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부르셨습니다. 뜨겁게 기도합시다. 뜨문뜨문 앉아 계십니다만, 뜨문뜨문 앉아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일당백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 3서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이 요한 3서에는 세 인물이 나옵니다. 세 인물이 나와요. 세 인물이 나오는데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가이오가 나옵니다. 이 사도 요한이 이제 편지를 보내는데 공동체에 보낸 게 아니고 이 요한 3서는 가이오에게 보냅니다. 근데 이 가이오는 어떤 사람이냐면 요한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사람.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그야말로 마음이 가고 신뢰가 가고 그리고 믿을만하고 또 그 하는 일들을 인정할 만한 사람이 사도 요한에게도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가이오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가이오, 이렇게 처음에 서두를 시작을 합니다. 이제 짧은 편지입니다만은 여기에 이제 세 사람이 나오면서 세 사람이 과연 우리가 믿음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예표해주는 그런 사람이지요. 그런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될지, 우리가 어떤 믿음 생활을 해야 될지를 말해주는 사람이 이제 세 사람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왔다고 해서, 성경에 인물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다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무조건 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제 성경을 기록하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하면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일들을 이루어 나갈 때 예수님이 오셔서 사역하셨다고 해서 예수님이 항상 인정받고 또 추앙받고 그리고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예수님을 따라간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대적한 사람도 있고 또 예수님과 함께 그 모든 일들을 함께 나누지 않기도 하고 완전히 반대로 나간 사람도 있고 또 예수님을 잘 도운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이제 사도 요한도 사역 속에서 예수님을 잘 돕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마음을 가장 이해를 잘 했던 그런 요한입니다만은 요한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가이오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딱 생각만 해도 사랑한다 하는 그 마음이 느껴지는 그런 사람인데 편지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서두에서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라고 편지를 썼으면 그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사랑하는 자야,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면서 이 사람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는 그 소식을 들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소식을 사람들로부터 들었단 말이지요. 제3자로부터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가이오에 대한 신뢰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이 사람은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으뜸되기를 좋아한다는 게 뭡니까? 요한 2서 1장 9절에 보면은, 요한 2서 1장 9절에 보면 한번 보겠어요? 요한 2서 1장 9절. 요한 2서 1장 9절. 시작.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요한 2서 1장 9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합니다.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 하나님을 모실 수가 없는 거지요. 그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들을 때는 하나님을 모시게 되지만 교훈 안에 거하지 않는 그 사람은 이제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아버지와 아들을 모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지나쳐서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디오드레베가 어떤 그 태도를 취하냐면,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한다. 맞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복음을 전하고 또 편지를 쓰고 또 권면하고 하는데 맞아들이지를 않아요, 이 디오드레베가. 그래서 오죽하면 이 사도 요한은 그러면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어떻게 행했는지 맞아들이지 않은 그 행한 일을 내가 잊지 아니하리라. 어떻게 맞아들이지를 않았습니까? 맞아들이지 않았다는, 거부했다는 거죠. 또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한 게 아닙니다. 대적을 한 겁니다. 이제 그가 행한 일 잊지 아니하리라. 그 뒤에 있는 말씀에 보면 첫째로 그가 행한 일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해 했다. 악한 말로 이 사도 요한의 그 복음 전하는 일을 비방을 합니다. 그 일행을 비방을 합니다. 이제 비방을 할 때는 항상 좋은 말로 비방하겠어요? 좋은 말로 비방하는 게 아니에요. 좋은 말로 격려하고 좋은 말로 그 동조하고 같이 따르고 하지, 좋은 말로 비방하지는 않아요. 좋은 말을 할 때는 비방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비방 그러면 악한 말이 항상 전제되는 겁니다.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했다. 악한 말로. 그러니까 악하다는 그 말이 뭐예요? 사도 요한의 그 사역을 또 전하는 그 복음을 반대하는 거죠. 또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자꾸 왜곡시키는 거예요. 왜곡시키는 거예요. 열심을 우리는 심야기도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열심히 참여해서 뜨겁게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직분을 가졌는데 직분을 가진 우리들은 기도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이렇게 들었잖아요. 이렇게 이제 선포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안 나오는 나를 보기 싫어가지고 깠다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단 말이죠. 이거 완전히 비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그걸 받아들이고 왜곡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디오드레베가 사도 요한에 대해서 비방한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사도 요한이 말씀을 전하고 편지를 쓰고 가르치고 하는 것을 비방할 수 있는가? 생각해보면 비방거리가 없을 것 같은데 비방하는 거예요. 그 말 자체를 다르게 받아들이는 거죠. 열심을 내라 그러면 나보고 열심 내지 않는다는 거냐. 헌신하라 그러면 내가 헌신하지 않는다는 거냐. 또 믿고 천국 가라 그러면 나보고 지옥 간다는 얘기냐. 그러면 나보고 지옥 간다는 얘기냐. 그리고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아니면 우리는 살 길이 없습니다. 생명의 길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말씀에 대해서 예수면 다냐, 예수면 다냐, 예수 말고도 할 얘기가 많은데 꼭 예수만 해야 되냐. 그러니까 모든 말을 악한 말로 비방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악한 말로 비방을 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듯이 사도 바울이 아무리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쳐도 교훈을 전해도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죠. 이제 그것도 부족한 거예요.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어떻게 했냐. 두 번째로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야. 그럼 이제 사도 요한이 아주 꼴 보기 싫은 거예요. 그리고 그 사도 요한만 생각을 하면 이 디오드레베는 아주 부역질이 나는 거예요. 오바이트가 나는 거예요. 아주 그냥 뭐 사도 요한 얘기만 들으면 아주 꼴도 보기 싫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사도 요한뿐만 아니라 사도 요한과 관련된 복음을 전하는 그 복음의 형제들까지도 맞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정말 싫은 거죠. 그리고 또 거기서 끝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 자체를 거부하는 거예요. 사도 요한의 그 말 자체를 비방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 형제들 비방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교회 안에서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다. 세 번째의 대상은 누구냐 하면, 그럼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니 또 편지해 주시니 또 우리를 그 영적으로 지도해 주시니 우리가 받아들이고 또 잘 섬기자. 그래서 그들이 보냈던 그러한 자들을 점심이라도 사드리고 아니면은 숙식을 이렇게 우리 집에 와서 하십시오. 그럼 그 사람 쫓겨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여기서 등장하는 인물 누구 때문에요? 디오드레베 때문에. 디오드레베가 그냥 두질 않는 거예요. 그냥 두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뿐만 아니라 그 일행뿐만 아니라 그를 맞아들이는 그 성도들뿐만 아니라 거기에 관련됐다 하면 그냥 대적을 하고 내쫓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11절에 이거를 이제 다 사도 요한은 알고 이제 편지를 쓴 거 아닙니까? 그래서 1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아멘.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어떤 걸 본받고 싶어요? 악한 거 본받고 싶어요? 선한 거 본받고 싶어요? 선한 것을 본받고 싶잖아요. 그런데 악한 것을 본받는 일은 아주 쉽고, 그리고 악한 것들을 본받는 일에 대해서는 굉장한 성취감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각을 해보세요. 사도 요한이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할 때에, 예수님을 전할 때에 그거를 대적해가지고 못해서 그를 거부하고 오지 못하게 한다. 그 온 사람들, 같이 온 사람들까지도 받아들이지 않는다. 또 그를 대접하는 사람들까지도 내쫓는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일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강해 보이는 겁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야말로 보면은 그 힘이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보면 우리는 악한 것 당연히 본받지 말아야 된다 하면서도 이상하게 본받는단 말이에요. 본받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뭘 본받으래요? 선한 것을 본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제 교회가 이렇게 역사가 이렇게 많아지면, 역사가 깊어지면 이제 거기에 믿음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이제 쭉 있단 말이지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교회 안에 어떤 영적 흐름이 있어요. 제가 있던 우리 모교회의 예를 이렇게 들어보면 참 그 희한한 게 있어요. 그렇게 그냥 회의 때마다 의장, 예, 목사님도 아니에요. 의장이 맞긴 맞죠. 회의니까 의장 그러고 이제 뭐라고 뭐 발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나름대로 아는 거 모르는 거 다 동원해 가지고 뭐가 어떻더니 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그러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은퇴하면 이제 그런 분은 없을 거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분이 은퇴하고 났는데요. 이야, 의장하는 폼도 같고 서서 흔들면서 얘기하는 것도 같고, 이야, 세상에. 아니, 어떻게 그걸 대를 이어가냐고. 대를 이어가라고 유언하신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그 흐름을 대를 이어서 그걸 하더라고. 대단한 그 자리매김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야, 내가 그래서 그때 깜짝 놀랐어요. 야, 이런 것도 대를 이어가는구나. 이런 것도. 또 어떤 분은 능력 있고 막 힘이 있는데 항상 그 일들 속에 이렇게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그 일을 항상 반대로 이렇게 놓으면 이걸 반대로 놓게 하고, 뭐 이걸 한다 그러면 저걸 한다. 그러니까 능력이 있으니까 이제 이야, 근데 또 그걸 또 이어가는 또 후배들이 있더라고. 또 어떤 분은 그야말로 잘 섬기고 그 마음을, 그 교역자의 마음을 이해하고 어떻게 하면 편하게 할까, 이렇게 돕는 분이 있는데, 또 그런 분은 또 그렇게 또 그 전통을 이어가는 후배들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오늘 이 본문에 의하면 뭘 본받지 말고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근데 이 디오드레베가 이렇게 비방하고 그 형제들을 맞아들이지 않고 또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들 교회에서 내쫓아 버리고 막 이렇게 엄청난 텃세를 부리면서 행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가르치라는 사람은, 그렇게 하라고 가르친 사람은 없으나 그런 거부하는 그 악한 것을 행했단 말이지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러면 안 된다고 하면서도 애들이 뭐 하면서 배운대요? 욕하면서 배운다는 거 아니에요. 욕하면서. 욕이 나쁜 애들은 판단이 없으니까 갑자기 와서 밖에서 친구들이 했던 욕을 와가지고 집에 와서 뭐 야, 뭐 이런데 굉장히 멋있어 보인단 말이에요. 몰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몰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거는 악한 거 본받으면 안 된다 하면서도 나도 모르게 배우는 거예요.
선한 것을 본받으라. 당연히 선한 거 본받아야 되죠. 그런데 우리의 심령이 영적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그 마음이 악한 쪽으로 갈 수 있고 선한 쪽으로 갈 수 있어요. 다시 얘기해서 나의 그 영적 상태에서 악한 영, 사단이 나를 딱 붙잡으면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요? 악한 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성령에 붙잡힌 바 되면 어느 쪽으로 가게 돼요? 선한 쪽으로 가게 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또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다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우리는 분명히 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편 34편 14절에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근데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한다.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또 37편 27절에 보면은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라 하는 말씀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할 때에 나의 의지, 내 의로 그걸 다 할 수 있느냐? 아니에요. 주님 앞에 붙잡혀야 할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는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했을 때에 결국은 내가 누구에게 속해야 돼요? 예수님께 속해야 돼요. 그래서 11절 중반절에 보면 선을 행하는 자는 누구에게 속하고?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께 속할 때는 선을 행하는 거예요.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는 거예요. 그러면 악을 행하는 자는 어떻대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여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할 때, 예수님이 나를 다스리지 않을 때, 그때는 악을 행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영적 흐름이 요한 3서에 보면은 아주 선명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하는 그 관련 구절에 보면 요한일서 2장 29절에 보면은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 알면 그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요한일서 3장 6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 못하였고 그를 알지 못하였느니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분명하게 선이 그어지는 것을 봅니다. 근데 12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또 이런 사람이 나와요. 누가 나옵니까? 12절 데메드리오가 나옵니다. 데메드리오.
우리가 앞에서 그 9절에서 디오드레베가 나오고 또 12절에서 데메드리오가 나오는데요. 이 데메드리오는 어떤 사람이냐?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도 증거를 받았음에, 뭇사람에게, 많은 사람들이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단 말이에요. 이제 이 데메드리오는 진리에서도 증거를 받았다는 건 진리를 행한다는 거예요. 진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진리는 누구라고요? 예수님. 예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증언하노니, 12절 하반절에 우리도 증언하니 너는 우리의 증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우리도 증언하노니. 이제 사도 요한 일행이 이제 증언하는 거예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너는 알고 있지 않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사도 요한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과정 속에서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노라. 요한복음 21장 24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그 일들을 기록한 자 사도 요한, 이 사람은 그 증언이 참되다 하는 것을 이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사도 요한이 데메드리오는 뭇사람들이 인정하는, 그리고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는, 인정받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사도 요한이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13절 14절에 보면은 내가 네게 쓸 것이 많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보면은 요한 2서에서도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2서 3서 다 분량이 어때요? 몇 장이에요? 한 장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이 말씀 그대로 쓰는 것보다 만나기를 더 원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3장도 보면은 15절까지밖에 없어요. 단 한 장인 거예요. 저는 이거 볼 때마다 그 요한 1, 2, 3서를 볼 때마다 유다서를 볼 때마다 늘 그 이렇게 걸리는 게 있어요. 요거는 설교하고 조금 상관이 없는 얘기인데, 우리 중고등부 때 우리 고향교회에서 성경 읽기 한 거를 우리 선생님이 지금 서울의 어느 교회 장로님이 되셨는데, 아이 표를 딱 붙여놓고 거기에 보면 뭐 아무개 아무개 뭐 남근영 또 뭐 아무개 쫙 했는데, 읽으면은 이제 도장을 쾅 찍어요.
근데 저는 마태복음부터 읽고 막 이렇게 사복음부터 읽는데 저기 이계 동네에 이 아무개라는 그 여학생은 뒤에 있는 짧은 성경부터 읽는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뭐를 읽었냐면 요한 1서, 2서, 3서, 유다서 <laughs> 또 바울서신 막 짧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서 남근형은 아직도 저 마태복음 뭐 누가복음 읽는데 여기는 이제 한 번 하나 찍혔는데 얘는 벌써 몇 권을 찍었다고, 몇 권을 읽었다고 거기 다 이제 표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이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대면한다고 하는 그 얘기. 나는 요 구절 생각할 때마다 꼭 그때 생각이 자꾸 이렇게 그 뭐야 저 마음에 이렇게 거슬리는 그런 기억 속에 그게 남아 있어서 이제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제 사도 요한은 쓰는 것보다 대면에서 만나기를 원한다. 이제 대면한 이유가 있다 하는 거는 앞에서 말씀드려서 그냥 넘어가고요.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해봅니다. 오늘 말씀 요한 3서에서는 몇 사람이 나온다고요? 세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이 편지의 수신자인 가이오, 두 번째는 디오드레베, 세 번째는 데메드리오. 이렇게 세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세 사람이 나오는데 데메드리오에 대해서는 조금 자세하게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그냥 한마디로 끝나는 거예요. 뭇사람이 다 인정하는 바고, 또 진리에서도 증거를 받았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확실하게 의지하고 고백하는 사람이다 하는 거를 이제 말하고, 그래서 확실하게 드러나지는 않았으나 이 데메드리오는 칭찬받는 사람이고, 이제 가이오와 이 디오드레베를 이렇게 비교한다고 하면 전혀 반대되는 사람이었다는 걸 알죠. 우리가 가이오를 봤을 때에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거기 간 사람들을, 그 복음을 전한 사람들을 후히 대접을 했어요. 환영하고 후히 대접을 했어요. 그리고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했단 말이지요. 그래서 이 가이오는 복음 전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호응을 하고, 사도 요한뿐만 아니라 보낸 사람뿐만 아니라 또 함께 대접하기를 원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요거에 정반대되는 행위를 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디오드레베. 디오드레베. 아니, 사도 요한을 맞아들이지 않고, 또 보낸 사람 환영하지 않고, 또 대접하는 사람 내쫓아버리고, 어쩌면 이렇게 다를 수 있냐 하는 거예요. 어쩌면 이렇게 다를 수 있냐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해서 그 속에 누가 계시면 예수님이 계시면 이렇게 선한 일을 행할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없으면 그렇게 악한 일을 하게 되는 거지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 앞에 붙잡힌 바 돼서 선을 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명절에 또 기억해야 될 말씀은 15절 말씀이에요. 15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 명절에 만날 때마다 이런 평강의 축복을 하시기 바랍니다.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평강을 축복하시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이제 친구들의 소식을 전하면, 친구들이라 하면 제3자, 우리 가족이 될 수 있고 또 친척이 될 수 있고 또 이웃이 될 수 있고 또 성도가 될 수 있고, 이렇게 서로 그 이름을 들어서 문안하는 그런 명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찬송가 250.